빌립보서 삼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것을 이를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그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은 종말론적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종말론적이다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루어진 나라이면서 동시에 아직 완성되지 않은 나라다, 아직 드러나지 않은 나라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로 바꿔 써본다면 우리의 구원은 이미 완성된 구원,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이에요. 그런데 동시에 완전히 나타난 구원은 아니다. 완전히 이렇게 완성되어서 드러난 그런 구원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그리고 아직이라고 하는 어, 이러한 어, 긴장이 있다. 긴장이 있다. 그래서 이것을 종말론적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우리가 받은 구원, 하나님의 나라는 종말론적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의 비유 속에서 우리가 그것을 잘 찾아볼 수가 있는데, 예수님이 이제 천국 비유를 하실 때 어떤 말씀하시냐면, 어, 천국은 마치 이와 같으니 마치 여자가 어, 가루 서말 속에 누룩을, 누룩을 갖다 넣어서 전부 부풀게 한 것과도 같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빵 안에 누룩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미 이루어진 거예요. 이미 이제 이루어졌고 이건 변화돼 버리고야 말 거예요. 그런데 어, 지금 당장 보기에는 지금 뭐 빵이 그대로 그냥 어, 발효되지 않은 이제 그 모습 그대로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누룩이 있단 말이에요. 결국 어떻게 될 것이냐면 어, 이 빵은 전부 다 이제 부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받은 구원에 대해서 이런 종말론적이다라고 하는 걸 꼭 알 필요가 있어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바울 사도께서 오늘 그러한 그 이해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바울 사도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분명히 우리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고 우리의 구원은 완성됐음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는데, 그런데 십이 절을 보니까 뭐라고 말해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이 구원이 종말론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모르면, 아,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지 않은 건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 게 아닌 건가? 이제 이렇게 막 오해하기 쉽거든요. 그런데 바울 사도는 이미 얻은 구원에 대해서는 한참 얘기를 잘 했고요. 많이 하셨고, 지금은 이제 어떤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냐면 아직 완성되어 나타난 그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는 내가 아직 어, 얻었다 함이 아니라라고 하는 겁니다. 아직 완성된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십삼 절, 십사 절에 다시 한번 어, 이야기를 반복하면서 우리가 그 종말론적인 이 구원 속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죠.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십사 절 같이요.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종말론적인 이 구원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냐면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그리고 앞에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삶. 이것이 종말론적인 이 구원 가운데서 살아가는 바로 우리들의 삶의 마땅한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어, 잊어버릴 것, 잊어버릴 것 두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어, 우리가 기억할 것 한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꼭 어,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어, 오늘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어, 우리가 뭘 잊어버려야 되는가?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려라 라고 하는데, 첫 번째는 어저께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지난날의 자랑, 어떤 세상적인 자랑, 이런 것들은 우리가 뒤돌아볼 것 아니에요. 다 잊어버릴 거예요. 다 무시할 거예요. 그것은 그냥 우리가 배설물처럼 다 치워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어저께 바울 사도께서 바로 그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내가 정통 이스라엘 백성이었다. 내가 정통 율법으로는 정통 바리새인이었다. 그런데 그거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미가 없는 거예요. 내가 모든 것을 다 해로 여긴다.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같이 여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은 우리가 더 이상 우리가 자랑하거나 우리가 이 시간에 드러내면서 살아갈 것 아니에요. 오히려 그런 것들은 우리의 인생 속에서 걸림돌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거하는 것을 방해하는 걸림돌로 작동하기 때문에 그거는 빨리 버려야 되는 거예요. 빨리 치워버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바울 사도가 우리에게 뒤에 것은 잊어버려라 라고 할 때는 분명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이런 것들, 세상적인 자랑, 이전에 내가 예수님 믿기 이전에 어, 우리가 자랑했었던 그런 세상의 자랑, 어떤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다 잊어버려야 된다. 뒤에 것은 다 잊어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 두 번째로 잊어버려야 될 것은, 오늘 이제 이게 더 그 오늘 본문 말씀에 더 부합한 더 직접적인 어, 그러한 적용의 내용인데요. 두 번째 잊어버려야 될 건 뭐냐면, 지난날에 나의 헌신, 지난날에 나의 봉사, 지난날에 나의 경건, 내가 한 일들, 그것도 다 잊어버려야 돼요. 잘한 거예요. 그건 잘한 거예요. 정말 잘한 거고 어, 박수 어, 쳐줄 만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도 내가 그것 했다고 지금 거기에 안주하거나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특별히 예수님 잘 믿는 분들이 더 이 부분은 어, 적용하면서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어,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바예요. 우리가 쉽게 이제 그런 생각들을 하기 마련이잖아요. 아우, 난 이제 이 정도면 됐어. 나 진짜 열심히 했어. 예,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는 뭐라고 말해요? 내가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니, 바울 사도만큼 열심히 하신 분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아니 그렇게 주님을 위해서 어, 그의 일생을 들어가면서 정말 지, 지금 이 시간 이 빌립보서를 쓸 때도 감옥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이 시간까지 얼마나 많은 정말 피땀을 흘려왔는지 몰라요. 복음을 전하느라고 애쓰고 수고한 그런 바울의 인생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당했던 고난과 핍박과 환난들, 지금도 당한 이 감옥 생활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야말로 진짜 아, 난 정말 이 정도면 쉴만해. 아, 나 내 할 일 이젠 다 한 것 같아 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 그런데 바울 사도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는 뒤의 것을 잊어버린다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요, 어, 이 단거리 달리기처럼 그렇게 하는 그런 경우들이 좀 있어요. 나 어, 그냥 하얗게 한번 불태우고 그리고 쉬어야지. 단거리 이렇게 어, 경주하듯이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어, 물론 어, 아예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보다 백 배 낫습니다. <laughs> 하얗게 불태워야지 이런 생각도 없는 분들도 있, 있어요. 근데 어, 적어도 하얗게 불태워야지 하고 하얗게 불태워 왔으니 어, 정말 백 배 난데, 그런데 신앙생활은 오히려 한번 반짝하고 그냥 말고 이런 스타일로 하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장거리 마라톤 같이 신앙생활하는 게 더 바람직한 모습입니다. 어, 꾸준히 하는 거예요. 꾸준히. 그러니까 나의 있는 자리에서 어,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없이 열심히 주님을 향해서 어, 나의 사랑과 또 헌신과 또 경건의 삶을 꾸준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아, 그렇구나, 내가 이렇게 한번 열심히 하고 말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내가 지난날에 열심히 했으니까 이 정도면 됐어 하는 이런 마음들을 다 내려놓고 어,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뛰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이것이 이제 두 가지 잊어버려야 될 거예요. 지난날의 것들 우리가 잊어버려야 될 겁니다. 그럼 한 가지 기억할 게 있다고 그랬어요. 뭘 기억해야 되는가 라고 할 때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푯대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에요. 이십 절 보니까 자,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것을 잡으려고 뛰어간다, 푯대를 향해서 뛰어간다라고 할 때는 지금 저것이 나한테 주어질지 안 주어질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뛰어가는 건 아니에요. 종말론적인 구원이라고 그랬잖아요. 이미 얻은 구원임을 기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시민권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천국 시민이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모르면서 뛰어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정말 되고 싶어서 뛰어가는 게 아니라 이미 천국 시민권이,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이 내게 주어져 있어요. 있어요. 아직 그게 완성되어 드러나지 않았을 따름이지 이미 얻은 구원이라고요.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고요.
그러니까 장차 오는 하나님의 완성되는 그 나라, 장차 우리 가운데 완전히 드러나는 그 구원을 향해서 뛰어가는 거예요. 뛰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뛰어가는 삶에 있어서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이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있다. 우리는 우리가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지 없는지 몰라서 불안함 가운데 뛰어가는 게 아니라 분명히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뛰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푯대를 향해서 뛰어가는 올바른 모습입니다. 그래서 사 장 일 절에 이렇게 교훈하고 있죠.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주 안에 서라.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 주님 안에서 그 삶을 주님 안에 머무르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과 함께 뛰어가는 삶, 바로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나아가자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받은 구원을 우리가 기억을 합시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종말론적인 구원이다. 그래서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요. 우리의 지난날 세상의 자랑들 당연히 잊어버려야 되는 거고, 그리고 우리의 지난날의 업적들과 헌신들과 경건들 그것도 잊어버리고 주님만 기억하시면 되니까 우리가 기억할 필요는 없어요. 그것도 잊어버리고 우리는 다만 이미 얻은 그 구원을 확신하면서 천국 시민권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주님 나라 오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 나라가 완성될까지 힘차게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 멋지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